나는 항상 정감 가는 영상 조금 추구하잖아요. 약간 이러니까 어, 머리 살짝만 약간 이런 식으로 되니까 약간 도우마 같지 않아요? 약간 이런 이런 약간 이런 약간 여기 헤어 느낌이 약간 재수 없으면서 약간 도우마 느낌 살짝. 아, 아무튼 여러분들 귀멸의 칼날 보셨나요? 저 귀멸의 칼날 또 너무 너무 진짜 무한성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한 번 좀 더 볼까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롱폼을 이렇게 또 열게 된 이유는 뭐냐면 오늘이 무슨 요일이냐? 목요일이죠. 그러니까 저번 주 일요일까지 또 공연을 마쳤습니다. 그 이게 영상을 제가 이제 꾸준히 올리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막상 또 끝나고 나니까 이제 머리가 이제 싹 이렇게 하얘지면서 뭘 해야 될지 생각이 도무지 안 나는 거야. 또 생각이 안 나고 아 진짜 뭘 하면 좋을까 또 재밌는 영상 또 만들어야 되는데 조금 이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차곡차곡 하나하나 쌓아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또 이제 그 발판을 마련하는 또 시작점으로 또다시 신바뚜가 지금 이 포인트에서 이제 구월을 또 맞이하게 되면서 또 한번 마음가짐을 또 제대로 하고 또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재밌는 릴스들을 만들어내보자 라는 겸사겸사 이제 어떤 어떤 포인트로서 오늘 영상 한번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뭐냐면 나는 연극. 우리 연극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서 즐거운 점들 다시 한번 나눠보면서 저 또한 이 즐거웠던 추억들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돌려봤을 때 내가 아 맞아 내가 이때 정말 재밌었지라는 거를 다시 한번 되새길, 되새길 수 있고 또 보시는 분들도 하여금 아 신바뚜라는 사람이 원래 이런 걸 하는 사람이구나 뭐 이런 걸 했구나 그 다음에 이런 이런 여름을 이런 식으로 좀 보냈구나라는 것을 저랑 같이 함께 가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항상 신바뚜의 모험, 제가 항상 얘기하는 포인트지만 신바뚜의 대모험이기 때문에 항상 항상 여러분들이 항상 같이 가줘야 되거든요. 저랑 또 한번 같이 한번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는 어떤 이런 또 제가 요즘에 엠비티아이가 조금 바뀌게 된 것 같아요. 제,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엠비티아이가 I인 것 같아. 왜냐면 밖에 나가면 이렇게 말을 못해. 근데 자, 자기 혼자 그냥 방구석에서 그냥 어 집에서 혼자 이런 식으로 떠드는 거야. 오랜만에 카메라를 또 이렇게 켜게 되니까 또 약간 또 설레면서 긴장되면서 너무너무 재밌고 축하케이크라는 연극을 제가 이제 하고 왔고요. 처음에 이게 어떻게 하게 됐냐? 문지방이라는 극단이 있습니다. 와, 나무위키에도 있어. 연극의 잔상이 일상에서의 사유와 실제적 변화로 이어지기를 희망합니다. 극단 문지방이 저희 학교 이제 선배님들이 만드신 극단이에요. 그래가지고 서울에서 너무 이렇게 멋있는 작품들을 많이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 연출 선배가 쓰, 쓰셨던 오래전부터 이제 여러 번 공연을 계속 해왔던 작품이에요. 거기에 나오는 역할 중에 엄마 캐릭터가 나오는 거지. 부산 엄마 캐릭터가 있어요. 부산 엄마 캐릭터 박지연이라는 캐릭터는 정말 이렇게 아들을 사랑하고 가족에 대한 사랑과 이 마음이 굉장히 또 큰, 보시는 분들도 다 공감하실 수 있는 부산 엄마 캐릭터죠. 실제 우리 엄마는 완전 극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주 극티잖아요. 근데 여기 계신 어머님은 완전 F예요. 우리 엄마와는 또 다른 어떤 그런 매력들을 캐치하고 그걸 표현하는 데 그 과정이 되게 재밌었어요. 아들 되게 막 예뻐 죽고 막 어 그래 우리 아들이니? 공연을 했고 이제 외부에서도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연기해보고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는 항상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선배들과 함께 작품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진짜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이제 연극은 결국에는 다 같이 앙상블을 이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큐가 들어가야 되고 저렇게 큐가 되고 이런 걸 이제 막 계속 기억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과정들이 근데 너무 뜻깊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연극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한번 시작하면 예를 들어 영화는 뭐 이렇게 하면은 테이크 테이크를 끊어가잖아요. 근데 연극은 한번 시작하면은 일, 이, 삼, 사 막 있으면 일, 이, 삼, 사 막을 결국에는 쭉 이끌어 쭉 가야 되니까 중간에 실수가 있더라도 내가 거기서 멘탈이 한번 흔들려 버리면 이, 삼, 사 막에 또 실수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멘탈을 쭉 잡고 일, 이, 삼, 사 막을 끝까지 이어나간다는 것 자체가 진짜 이 연극이라는 게 그래서 쉽지 않은 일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함께 이렇게 딱 빛을 발해야 되는 그 순간. 아, 연- 연출 선배가 항상 강조하셨던 게 탁탁탁 예를 들어서 한 백 정도 일부터 백이 있으면은 백 정도 딱 완벽하게 딱 진행이 될 때가 있고 우리, 우리 사람이 기계가 아니잖아요. 백이 될 때가 있고 뭐 구십이 될 때 있고 팔십오가 될 때가 있고 한데 누구 한 명이 다른 실수를 하더라도 우리는 같이 가야 된다. 그럼 서로를 보듬어주고 같이 나갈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는 그 마인드와 그 모토가 저는 너무 멋있었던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아 뭐가 막 너무 힘들어. 내가 해내고자 하는 목표치가 있는데 그걸 도달하지 못했을 때 내가 느끼는 스트레스는 어떻게 보면 감당 가능이야. 왜냐면은 아 내가 막 또 울면서 대본 보면서 머리 막 찌뜨 그 그런 스트레스는 나 견딜 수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고 그냥 이제 유일한 내 나의 생각은 그거지. 아, 그냥 나만 잘하면 된다 이거는. 그리고 나를 정말 배꼽 빠지게 웃기게 해줬던 이 연습 중 명장면 두 가지는 내가 정말 평생 가져가고 싶다 해가지고 저는 이제 그래서 배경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해요. 연습실에도 이 무대 크기만큼 이렇게 테이핑을 해놔요. 그 무대가 오른쪽에 등장하는 부분이 있고 왼쪽에 등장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극장에서는 여기가 공간이 충분해. 근데 이제 연습실에서는 요 뒤에가 좀 좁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소품 같은 거를 이제 밑에 놔두잖아요. 다른 선배가 그 뒷부분에 이렇게 서, 서서 포즈를 잡고 있는 포즈를 딱 잡고 있는 포인트가 있어. 일막에 놔뒀던 쟁반이 거기 있는데 그걸 밟아버린 거야. 그래서 댕그랑 해버린 거야.
제대로 된 슬랩스틱. 정말 이 오랜 기간 동안 슬랩스틱이 사랑받은 이유, 그만큼 슬랩스틱은 사람 배꼽 빠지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거죠. 제대로 된 슬랩스틱을 또 보여주셨다. 그러니까 무한도전의 밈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이렇게 배드민턴 치다가 탁, 어, 탁, 어, 어? 약간 이런 것처럼 저한테는 너무 중독적인 밈이 돼버리는, 이거를 또 밟으시면서도 또다시 액팅으로 다시 한번 이걸 살려내셨어요. 보이는데 하신 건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면 있습니다. 두 번째 장면 뭐냐면 앞으로 나가가지고 막 움직이고 뒤로 빠지는 움직임이 있어. 코미디 극이니까 저희는 또 다양한 try를 많이 연습 때 많이 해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기를 하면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아, 내가 이 포인트에서 하늘 자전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 다른 사람들이 막 주머니를 털고 뒤로 들어갈 때 나는 여기서 하늘 자전거를 한번 찍어주고, 왜냐면 나는 무대 앞에 남아있으니까 하늘 자전거 한번 해주는 게 어떻겠냐? 어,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너무 좋습니다. 하늘 자전거 해보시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같이 한 친구 한 명이 선택 선배의 하늘 자전거 소식을 같이 이제 움직이는데 <laughs> 그 친구 혼자만 소식을 이 친구는 몰랐던 거예요. 그거 어떻게 되냐? 그대로 같이 넘어져 버렸지.
원동력이요. 바보 같은 놈들. 당신들 같은 바보들을 계몽하는 것이 바로 내 소명입니다. 내 구멍.
근데 더 웃긴 건 선택 선배도 하늘 자전거를 하는데 <laughs> 누군가가 나한테 부딪혔어. 본능적으로 아, 이거는 서효림이다. 그- 그냥 삘이 바로 오셨대요. 워낙 같이 오래 하고 하니까 성격을 서로 다 알잖아요.
아니요.
또 이제 부산에 계셔서 공연 못 봐서 또 아쉽다고 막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게도 사실 너무 감사드리고, 실제로 사실 이렇게 시간을 내서 보러 보러 오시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또 시간 내서 또 보러 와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또 극단 문지방 덕분에 저, 정말 뜨겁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또 재밌는 영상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릴스에서 연기적으로 재밌게 녹, 녹여낼 수 있는 요소들도 또 한번 다양하게 고민해보고 또 채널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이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제가 또 한번 여러 방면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의 캐릭터도 제가 이렇게 또 만들어보고 다양한 캐릭터들을 또 연기로 녹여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웃음을 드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요. 다양하게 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다 확인해서 지지 않고 열심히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도 한번 또 제대로 한번 화이팅 해보자고요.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